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?
쿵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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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땅.
<laughs> 포기한 게 더 이득이 될 때 하는 거야. 어? 알아?
알고 있지. 포기 대신 쿵땅이라고 하자.
무슨 대출을 대. 그만 쿵땅해라! 넌 포기됐다!
아, 쿵땅이란 단어 너무 재밌어.
준숙이 쿵땅해라!
이제 그만 쿵땅 해라.
이제 쿵땅해!
쿵땅 배추를 셀 때나 쓰는 말이.
<laughs> 배추 한 쿵땅. <laughs> 배추 한 쿵땅. 쿵땅.
1층 보온근 복도에 누구 있었어. 그거였어, 이렇게. 헐.
윙이랑 대처했구만.
핑으로 가야
로밍을 도는 미라가 있다? 쿵땅 쿵땅.
그쪽 계단 잉이랑 대처랑 있어요. 계단인지 모르겠고 <laughs> 근처에.
쿵땅 쿵땅.
왜 저래?
어, 왜 저래?
저 혼자 이렇게 웃어.
병신이야 병신.
어, 왜 저래?
배추 한 쿵땅 두 쿵땅 씨발.
<laughs> 손들어! 경찰이다.
손 어떻게 들어?
저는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
손 어떻게 들어? 손...
말 너무 많아.
뭐지? 말 안 할 권리가 있다.
묵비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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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묵비권이 있다. 묵찌빠를 할 수 있고 변호사 선임할 수 있다. 아드레날린을 받았으면 달려야지.
아! 아! 뭐야 뭐야 뭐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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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또 뭐야? 넌 또 뭐하는 놈이야? 이씨.
그냥 여기 밑에 사이트죠.
어.
봐봐요.
사이트. 근데 그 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겁나 무섭겠다.
어딨어 너? 여기 없냐?
야,
나와! 어딨어 너?
야, 설해버렸어.
새끼 새끼 새끼.
야, 야.
그리고 설.
와!
<laughs>
<laughs>
야, 이게 얼마나 무서울까?
왜요?
방금 개인? 어, 야, 들어왔어, 레펠 타고. 트위치했어.
형 안 가는. 나 저럴 줄 알았다. 저럴 줄 알았다. 저럴 줄 알았다.
뭐야, 이거 아직도 되는데 이거?
어 뭐야 돼?
뭐 있니?
무섭어.
와 나 철조망인 줄 알았어.
Online and active.
아이 씨발 미친 새끼.
이렇게 별로 안 무거운데요, 생각보다.
몇 메가인데? 아니 뭐래?
420g인가?
몇 개? <laughs> 메가이지.
뭔 소리야?
여기 있거든? 여기다 수류탄 까봐. 아! 오, 씨.
난 이제 총알 한 대 맞으면 죽는 예비병력에 불과해.
아, 야!
뭐지?
못 가, 못 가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그랬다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뭐야? 오, 와우.
4 last op.
일단.
One op 4.
아, 씨, 피야, 씨. 이걸 맞네.
안 죽었어.
어.
잡았어.
뭐라고요?
아니야.